진짜 진지하게 하면 진짜 잘해.
Okay, relax. Open the hand.
여러분들 대한민국으로 배 타고 가기 해보고 있는데요. 너 머리 염색 왜 했어? 너는 왜 했어? 난 자연이야.
알잖아요. 눈빛을 보내고 있는데.
나네. 왜 이래.
그와의 추억은 2년 전 기본기 수업 그날부터.
진짜 나야 근데. 자, 오늘
네, 오늘 컨텐츠
네, 딱 만들어 볼 컨텐츠 해봤는데요.
네. 아, 정말 재밌었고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컨텐츠로 또 재밌게 찾아볼 수 있도록 노력하는 트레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둘, 셋.
네. 자, 하나, 화이팅!
도망가!
요리 망했다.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넘어도 돼요?
시작해! 시작해!
넘어졌잖아요.
아, 근데 앞으로 넘어진 거랑 뒤로 넘어진 거랑 달라요.
구시! 진짜 이렇게 돌리면서 갑자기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 아 진짜로, 진짜, 아 진짜로. 아니 사실 저예요. 진짜 말할게요.
보물을 찾았습니다.
핑크팬더인데요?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야. 아 진짜로. 솔직히 자신 있는 사람. 아 근데 솔직히 난 진짜 자신 있어요. 자신 없어요 진짜? 다? 아니 생각보다 안 높아요. 저는 긴장 별로 안 돼요.
난 괜찮아. 난 별로 이런 거 안 무서워.
아 근데
여기 맞죠? 아, 네. 여기 아니라고요?
네, 더 올라가요.
빨리 와봐.
야, 흔들린다. 흔들린다고. 야, 흔들린다. 야, 빨리 와. 빨리 와. 아, 여기 밑에 보면 안 돼. 야, 밑에 절대 보면 안 돼.
잠시만요, 진짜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가는 거 아니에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발요, 제발요. 저 못하겠어요.
조금만 더 갈게요. 양쪽 발 다. 다리 펴시고 허리 펴시고 시선은 정면 봐.
제가 사실 어저께 좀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이두에 알이 배겼어요. 근데 지금 어깨 한 건데? 그러니까 근데
저 삼겹살 이렇게 파묻힐 수 있어요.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비빌 수 있어요. 그거를 세수 가능해요.
여러분들 크렁크 핸드 선풍기.
바람도 쌩쌩. 오, 날아간다.
이거 더럽죠.
살짝 더럽습니다. 밥 먹으면 나와.
있잖아요.
머리에 가끔씩 쓰기도 해.
탕수육 안 먹으면 잡혀가 경찰서에. 진짜요? 진짜요? 아니야. 진짜야. 형 그래서 두 번 잡혀갔었어. 안 먹으면 고등학교 다 못 올라가. 진짜야. 진짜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 맞아요.
무조건 못 깨.
그러니까.